JRR 톨킨이 가장 먼저 쓰기 시작했던 최초의 가운데 땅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호빗도, 반지의 제왕도, 실마릴리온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곤돌린의 몰락이었죠. 톨킨은 1차 세계대전 당시 최악의 전투였던 솜 전투에서 살아남은 후 요양차 육군병원에서 쉬고 있는 동안 처음으로 가운데 땅 이야기를 적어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가장 먼저 구상했던 곤돌린 이야기는 이후 개작과 퇴고를 거듭하다가 결국 미완성으로 남게 되었는데요. 톨킨의 이 미완성 유작을 아들인 크리스토퍼 톨킨이 40년 동안 정리 편집하여 2018년에 와서야 드디어 책으로 출간하게 됩니다. 결국 톨킨 신화 중에 가장 먼저 구상되기 시작을 했지만 출간은 가장 마지막이 된 이야기가 바로 곤돌린의 몰락인 것이죠. 가운데 땅의 위대한 이야기들 3편 중 마지막에 해당하는 이 작품이 드디어 한국에서도 완역판으로 첫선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톨킨 팬들이 오랫동안 학수고대하던 드림북이 아닐까 싶은데요. 과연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 잭슨 감독의 영화 호빗 1편을 보게 되면 소린의 원정대가 트롤의 동굴에서 고대의 검들을 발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These swords were not made by any troll.
여기서 그람드링은 간달프가, 오크리스트는 소린이 가져가고요. 스팅은 골목쟁이네 빌보에게 주어졌습니다.
My old sword, Sting. Here, take it, take it.
빌보는 나중에 반지의 제왕에서 조카인 프로도에게 이 스팅을 물려주게 되죠. 이 검들은 영화에서 어둠의 세력들을 상대로 아주 강력한 파괴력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검들은 약 7000년 전 태양 제1시대에 높은 요정들의 비밀도시 곤돌린에서 제작한 검이었기 때문입니다.
This is Glamdring. Foehammer, sword of the King of Gondolin, forged by the High Elves of the West. My kin.
엘론드가 이 칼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이유는 그가 이 곤돌린에 살던 높은 요정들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곤돌린의 공주 이드릴 켈레브린달이 바로 엘론드의 할머니였죠. 하지만 엘론드가 태어나기 전 곤돌린이 몰락했기 때문에 그도 곤돌린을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 곤돌린이라는 도시는 대체 어떤 곳이었을까요? 또 높은 요정이라 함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저의 반지의 제왕 해설 영상들을 쭉 보아오신 분들은 높은 요정들이 뭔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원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젠다리움의 지구에 해당하는 아르다에는 신적인 존재인 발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아르다의 서쪽 맨 끝에 아만 대륙에 있는 발리노르라는 곳에 둥지를 틀고 있었습니다.
반지의 제왕의 맨 마지막 장면에서 빌보와 프로도가 배를 타고 향하는 신들의 땅이 바로 발리노르이죠. 그러다 아르다의 저 동쪽 땅에서 최초의 요정들이 깨어났습니다. 이들 요정들은 아르다의 전 지역에 걸쳐 고르게 퍼져나가면서 지역마다 독특한 문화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는 발라들 가까이 살기 위해서 발리노르까지 넘어간 요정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발라들의 빛을 가장 가까이서 받으며 살았기 때문에 요정들 중에서도 가장 신성하고 능력이 출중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나중에 가운데 땅에서 높은 요정이라고 불리게 되었죠. 영화에 나오는 요정들 중에서는 갈라드리엘이 바로 발리노르에서 태어났던 순도 100%의 높은 요정입니다. 이들 높은 요정들이 제작한 장비들에는 그 주인들처럼 특별한 신성함이 깃들여 있었습니다. 곤돌린에서 제작한 칼들이 어둠의 세력에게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데에는 바로 이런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발리노르의 신적 존재인 발라들 가운데에는 성경의 타락천사 루시퍼와 같은 배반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사우론의 주인이었던 발라 멜코르였는데요. 나중에는 세상의 검은 적이라는 뜻의 모르고스라고 불리게 됩니다. 이 모르고스는 다른 발라들과 수차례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발라의 친구들인 요정들도 이 전쟁에 휘말려 들 수밖에 없었죠. 모르고스는 발리노르에 살고 있던 높은 요정 종족 중에 하나인 놀도르의 왕 핀웨를 살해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신성한 보석인 실마릴 3개를 훔쳐서 저 북쪽 끝에 앙반드 요새로 달아났습니다. 모르고스의 도발에 크게 분노한 놀도르 요정들은 그를 땅끝까지 쫓아가서 응징할 것을 맹세하였고 신들의 땅 발리노르를 떠나서 가운데 땅으로 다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이 벨레리안드 지역에서는 놀도르 요정과 모르고스 사이에 약 600년가량의 기나긴 전쟁이 펼쳐지는데요. 이것이 바로 실마릴리온 책의 주요 줄거리인 실마릴 전쟁입니다. 놀도르 요정들은 모르고스가 자리잡은 앙반드를 쭉 둘러싸고 강력한 포위망을 구축하였습니다. 하지만 600년 내내 전쟁이 지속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팽팽한 대치 상태에서 장기간의 평화가 유지되는 경우도 있었죠. 이때 어떤 놀도르들은 아래쪽 벨레리안드 지역에 거점 요새 도시를 건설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건설된 도시 중에 하나가 핀로드 펠라군도의 동굴 도시 나르고스론드였습니다. 핀로드는 갈라드리엘의 오빠로 유명한 요정이죠. 그리고 또 하나가 에어두룬 산맥의 숨은 골짜기에 건설된 지혜로운 투르곤의 도시 곤돌린이었습니다. 이 두 도시는 마치 마블의 와칸다처럼 아군이건 적군이건 바깥 세상에서 쉽게 접근할 수 없는, 또 위치를 아는 사람은 함부로 나갈 수 없는 아주 은밀하게 숨겨진 견고한 요새 도시였습니다. 언제 어디서 튀어나와 공격할지 모를 이들 비밀 도시의 존재 때문에 모르고스는 남진을 하는데 커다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들 비밀 도시의 위치를 알아내어 무너뜨리는데 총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이 벨레리안드 지역에는 전쟁이 있기 훨씬 전부터 정착해 살고 있었던 요정들, 신다르 요정들의 왕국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들 신다르 요정들은 높은 요정이 아니었죠. 싱골대왕의 도리아스 왕국은 여전히 가운데 땅의 가장 거대한 요정 왕국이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땅에는 요정들의 아름다운 왕국과 도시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모르고스의 힘은 더욱더 강성해졌고 이 도시들은 그의 손에 하나씩 하나씩 무너져 갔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함락된 도시가 바로 곤돌린이었고 이 곤돌린의 몰락은 실마릴 전쟁에서 요정들이 사실상 패배하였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곤돌린의 몰락에는 톨킨 팬들에게 사랑받는 유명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우선 곤돌린의 설립자이자 군주인 지혜로운 투르곤이 있습니다. 아까 보았던 그람드림과 오크리스트의 주인이 바로 투르곤이었습니다. 그리고 투르곤의 딸 이드릴 공주와 그녀가 결혼하게 되는 인간 영웅 토오르가 있습니다. 이 둘의 결혼은 아라고른과 아르웬의 결혼처럼 인간과 요정이 결혼하게 되는 역사상 세 번의 결혼 중 하나였습니다. 이 이드릴과 토오르가 바로 엘론드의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되는 것인데요. 이는 엘론드가 본래 인간의 피가 섞인 반요정으로 태어났다는 뜻으로 영화에서 그가 인간에게 특별히 애정과 관심을 많이 가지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또한 반지의 제왕 영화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원작에는 나오는 아주 강력한 요정 글로르핀델도 이 곤돌린 전투의 주역이었습니다. 이때의 전투 이후 요정들은 엄청나게 불리한 가운데도 선전하는 싸움을 보게 되면 아, 글로르핀델과 발로그록은 이렇게 말하며 그의 무용을 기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샘물의 군주라고 불리는 엑셀리온은 당시 모르고스의 총사령관이었던 고스모그를 죽인 요정으로 명성이 높습니다. 앙반드의 대수령이라고도 불렸던 고스모그는 발로그 부대를 지휘했던 역대 최강의 발로그였죠. 그리고 하늘 위에서 굽어다보며 곤돌린 근처로 다가오는 첩자들을 처리했던 독수리들의 왕 소론도르. 그 역시 실마릴 전쟁 동안 숱한 무용담을 남겼던 영웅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르고스론드와 곤돌린의 건설을 지시했던 발라 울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울모는 바다와 강을 관장하는 발라입니다. 영화에서 어둠의 세력이 물이 있는 곳에서 크게 힘을 쓰지 못했던 이유가 바로 울모가 대부분의 물이 있는 지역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설도 있죠. 다른 발라들은 놀도르 요정과 모르고스의 싸움에 관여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울모는 요정들을 돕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울모는 핀로드와 투르곤에게 재앙에 대비하라는 꿈의 계시를 주었고 나르고스론드와 곤돌린을 건설하게 만들었습니다. 문제는 투르곤이 자신이 건설한 곤돌린을 너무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투르곤은 이 곤돌린을 발리노르에 있었던 요정도시 티리온과 같은 영광스러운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곤돌린은 가운데 땅에 가장 웅장하고 견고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투르곤도 한동안은 모르고스와의 전쟁에 출정을 하고는 했습니다. 하지만 전쟁 시작 후 470년쯤에 일어난 니르나에스 아르노 에디아드, 한없는 눈물의 전투라고 불리는 모르고스의 거대한 반격을 경험한 이후로 투르곤은 다시는 위험에 노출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군이건 적군이건 바깥 세상의 일에는 신경을 끊고 싶어했고 철저하게 곤돌린의 안전에만 몰두하였습니다. 그러다 발라 울모는 어느 순간 모르고스의 공격을 막아낼 수가 없음을 예감했고 인간 영웅 투오르를 보내서 투르곤에게 곤돌린을 포기하고 서쪽으로 피신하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투르곤은 이번에는 울모의 계시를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몇백 년 동안 정성 들인 이 위대한 도시를 절대 포기할 수 없었고 난공불락이라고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네 손으로 만든 것과 마음속의 계획을 너무 사랑하지 말게. 놀도르의 참희망은 서쪽에 있으며 바다에서 온다는 것을 잊지 말게.
투르곤은 울모의 이러한 경고를 무시하였습니다. 곤돌린의 비극은 바로 그렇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톨킨이 완성하지 못한 미완성의 작품인 만큼 곤돌린의 몰락에는 다양한 버전의 곤돌린 이야기의 판본들이 함께 실려 있습니다. 그의 레젠다리움의 구상과정 자체를 엿볼 수 있는 자료 가치가 아주 높은 책이죠. 톨킨 전문 삽화가로 유명한 앨런 리의 아름다운 그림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곤돌린의 몰락은 태양 제1시대를 그린 가운데 땅의 위대한 이야기 3권 중 마지막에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책인 후린의 아이들, 그리고 두 번째 책인 베렌과 루시엔도 번역 출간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톨킨 팬들이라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